나는 윤석열 술 끊었다는 걸 그렇게 단정적으로 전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담배.
나는 이거 의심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윤석열이 나는 술 마신다는 입장이야.
거기서 마신다고요?
저는 그렇게 의심합니다.
아, 감옥에서 술을 마신다고?
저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네.
제가 뭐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감옥에서 밀주를 만들 수 있어요. 빵을 구매하니까 식빵 받았다 그랬잖아요. 김건희가
네.
음.
그 식빵을 모아놨다가 식빵을 이렇게 가루를 내서 주스 있죠.
예.
포도 주스하고 오렌지 주스에 딱 넣고는 저기 더운데 <laughs> 밖에 매달아 놓으면 이게 발효가 돼서 밀주를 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
윤석열은 그렇게 부지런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냥 나는 외부에서 받아먹는다는 입장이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까지 지금 아, 예.
그걸 재소자 중에서
네, 뭐 쇼생크
예.
누군가가
탈출입니까?
그걸 만들어 가지고
네. 네.
아, 예.
바치면 그 사람한테 영치금을 쏴줄 수가 있는 거죠.
어.
아니야, 나는 외부에서 받는다고 봐.
저는 그런 걸 많이 봤어요, 실제.
외부에서.
예, 그래서 밀주를 <laughs> 해 먹습니다.
아.
그래서 그 까마귀라고 하는 기동 순찰대가 가끔씩 검방을 해요.
네.
네.
방을 검사하는
그렇지, 해야지.
음.
행위를 합니다.
그거 하지 말고 나는 그거 매일같이 음주 측정했으면 좋겠어. <laughs> 윤석열이. 난 외부에서 받는다는 입장입니다.
어디서 받아 먹는다는 입장인 거죠.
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아프다는 게 약간의 알코올 금단 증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는 숙취로 보고 있습니다.
예.
아, 첨예하게 다르네, 의견이.
예. 예, 나는 진짜 나는 저 굉장히 순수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윤석열 보통 내기 아니고요.
아, 가능성 있죠.
예, 감옥은
예. 자, 우리 그 임태훈 소장님이 오늘 또
네네.
네.
얼핏 보면 좀 소소해 보이는데 얼핏 보면 또 의미 있는 발견을 하나 하셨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윤석열이가 지금 구치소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런데 그 교정 TV라는 게 있더라고. 교정 TV.
아, 교정 TV.
국회 TV처럼.
국회 TV처럼
법무부 교정 TV.
아, 네네. 예.
예.
국회 TV처럼 교정 TV가 있는데 거기에 윤석열 영상이 아직도 있다.
음. 안 지우고?
이건 문제다라는 <laughs> 문제 제기를
어.
그러니까 법무부 교정본부 홈페이지 홍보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영상을 잠깐 준비해 왔는데 이거 보면 참 뭔가 느낌이 아주 묘합니다. 묘해요, 이 느낌이.
네.
잠깐 한번 볼까요?
전국의 17,000 교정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교정 참여 인사 여러분, 현장에서 교정교화의 소임을 다하고 계신 교정 공무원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저 교정 TV.
수용자 교정교화에 더욱 매진해 주기 바랍니다.
<laughs> 너야, 너.
정부 역시 교정 공무원이 더 큰 보람과 자부심으로 업무에 전념할 수 있도록 처우 개선에 힘쓰겠습니다.
너 때문에 자괴감 들어. 아이, 묘해.
아, 이거 아니, 표현은 안 되는데 뭔가.
아, 요거 진짜 뭔가 좀, 야, 이거 좀 묘합니다.
지금.
괜찮은데.